네, 시민 인터뷰에서도 저희가 들어봤습니다만 우리 일상생활에서 플라스틱, 그중에서도 이 빨대가 없는 삶을 과연 생각할 수 있을까 싶어요.
네.
이정민은 하루에 빨대 몇 개나 쓰시는 것 같아요?
보통 요즘에 아이스 아메리카노 많이 마시게 되니까 2개 이상을 쓰는 것 같아요, 하루에.
2개 이상은.
예.
이게 미국에서 하루에 사용되는 플라스틱 빨대가 여기도 있는데 이게 5억 개라고 합니다.
네.
근데 이 빨대는 단순히 이제 일회용품으로 사용되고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이게 또 심각한 무기가 되어서 우리한테 돌아온다고 하죠.
이 빨대 자체가요. 예.
그렇습니다.
사실 이게 너무 가벼워서 이제 분리수거가 되지 않는 빨대들이 대거 바다로 쓸려가서 해양 생태계를 망가뜨리고 있다라는 건데, 자, 지금 세계는 플라스틱 빨대와의 전쟁을 선포했습니다.
네. 네. 우리나라는 어떨까요? 일회용품 제한에 정부가 나서고 있긴 하지만 이 빨대와 같은 플라스틱 일회용품을 뺀 삶은 사실 생각하기가 어렵습니다.
네, 지금부터 빨대 역습이라는 주제로 플라스틱 일회용품의 사용 실태 또 환경 정책들까지 두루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녹색소비자연대 최재성 사무총장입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아침부터 왜 우리가 빨대 얘기를 해야 되나 좀 의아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도대체 빨대를 얼마나 사용하길래 지금 이렇게 심각한 문제가 되는 건가?
네.
얼마나 사용하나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앞서 말씀하신 대로 미국이 약 하루에 5억 개 정도, 영국이 한 2,300만 개 정도 사용합니다.
5억 개. 네.
6천만 명이 조금 넘는 인구인데요. 연간으로 하면 한 85억 개 정도고요. 우리나라는 아직 현황 파악도 제대로 안 돼 있는 상태입니다.
네.
그래서 하루에 사용하는 양을 추계할 수밖에 없는데요. 우리나라가 연간 일회용 플라스틱 컵을 270억 개 정도 사용합니다.
네.
그래서 이걸 좀 기준, 이것도 세계 1위인데요. 기준으로 보면 한 연간 100억 개 정도, 하루로 따지면 한 2,700만 개 정도.
아,
그러니까 영국보다 우리가 1,000만 명 정도가 적은데 오히려 이제 영국보다 더 많이 쓰고 있습니다.
사용하는 양은 더 많군요.
네.
버려지는 양은 어때요?
실제로 관리 대상 일회용품이 아니기 때문에 빨대가 대다수 대부분 다 버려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네.
그 바다에 버려지는 양이 굉장히 <clears throat> 어마어마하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빨대가 환경 파괴를 얼마나 하는지 사실 이게 참 와닿지가 않는데 좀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주세요.
예, 이제 대기라든지 토양에도 영향을 주지만 실제로 말씀하시다시피 해양 오염에 심각한 영향을 주는데요. 매년 한 800만 톤 정도 플라스틱이 바다로 흘러들어간다고 합니다.
네.
근데 이제 바다로 흘러가게 되면 지금 그런 뉴스는 많이 나왔는데요.
네.
태평양 위에 한반도 면적의 7배에서 10배 정도 크기가 되는 거대한 쓰레기 섬이 있다. 이제 문제는 이제 해양 동물들이 이런 버려진 플라스틱을 먹이로 착각해서 먹는다는 겁니다.
아.
해마다 100만 마리 정도 바닷새 10만 마리 정도 해양 동물이 플라스틱을 먹고 사망하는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려도 남의 나라 이야기 같죠.
네.
<laughs> 그런데 지난 3월 달에 영국에 있는 맨체스터 대학이 연구를 했는데요. 우리나라 인천 경기 해안이 전 세계에서 미세 플라스틱에 오염된 지역 2위로 발표됐고요.
2위요?
네, 낙동강 하구가 3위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아.
1세제곱미터당 미세 플라스틱 개수가 10,000개에서 10만 개 정도라서 우리나라도 지금 현재 이 플라스틱 오염 문제에서 좀 자유롭지 않은 상태입니다.
저희가 일단 빨대 얘기를 하고 있지만 말씀하셨던 건 이제 플라스틱 일회용으로 쓰는 제품 전체에 대한 그런 문제도 심각하다라는 건데, 글쎄요, 이 빨대가 얼마나 위험하냐.
네.
이게 그냥 자칫 생각하면 이거 잘 분리수거를 해서 재사용할 건 재사용하고, 예를 들어 태우면 태워버리고 소각해버리고 그러면 괜찮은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거든요.
네네. 빨대가 이제 문제가 되는 게 전체 플라스틱 배출량이 한 4, 5% 정도밖에 안 되는데 환경에 미치는 영향은 그보다 훨씬 큽니다.
네.
작아서 선별하기도 어렵고요. 색깔이나 재질도 다양해서 재활용이 어렵고 말씀드렸다시피 재활용 법상 관리 대상 일회용품이 포함되지도 않고요. 근데 위험도로 따지면 아까 이제 바다 해양오염 말씀드렸는데 바다에 가면 이제 파도와 자외선 영향으로 잘게 부서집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5mm 이하 플라스틱을 미세 플라스틱이라고 하는 건데요.
네.
이것을 플랑크톤 작은 물고기가 먹고 큰 물고기가 먹고 결국 이제 우리 식탁에 올라온 이런 물고기들을 인간이 먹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버린 플라스틱이 우리 몸으로 다시 돌고 돌아서 돌아오는 거죠.
지금 뭐 쓰레기 수거하는 모습을 보고 있는데 저 안에 정말 무방비하게 그냥 다 흩어져 있다는 거 아니에요? 빨대부터 해서 뭐 플라스틱 일회용 용품들.
네, 너무 작기 때문에 실제로 수거도 어렵고 처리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아.
그래서 이제 지금 전 세계가 이제 빨대와의 전쟁을 선포했다고 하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움직임들이 나타나고 있습니까?
네.
예, 유럽연합에서는 2021년까지 플라스틱 빨대를 사용 금지하고 2021년부터는 아예 제조를 금지하는 조치를 취하고 있고요. 얼마 전에 뉴스가 나왔는데 스타벅스에서 이제 빨대를 대체하겠다. 그래서
네.
예.
빨대 없이 마실 수 있는 컵을 개발하고 또는 이제 친환경 소재로 만든 빨대를 제공하겠다고 했고요. 맥도날드 같은 경우도 유럽 매장에서 종이 빨대를 교체하겠다는 뉴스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도 특히 이제 해안에 있는 지역들을 중심으로 플라스틱 식기라든지 빨대 사용을 금지하는 조치들을 취하고 있고요. 가까운 대만 같은 경우도 2020년부터는 매장 안에서 플라스틱 빨대 제공을 금지하고요. 2030년부터는 빨대, 컵, 수저 같은 모든 플라스틱 식기를 전면적으로 금지하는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이게 그러니까 외국에서는 강제력, 구속력을 가지고 이 법들을 시행한다라는 거죠.
네, 맞습니다.
권고나 그런 자율적으로 시행하는 게 아니고요.
네, 네, 맞습니다.
실제로 이제 플라스틱 문제를 지금 전 세계가 아주 비상한 문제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강제와 구속의 강도는 점점 더 강해질 것으로 예상되고요. 기사를 보니까 아프리카에 있는 케냐 같은 경우도 빨대는 아닙니다만 비닐봉지 사용을 금지하고 있는데요. 사용하게 되면 벌금을 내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비닐봉지를 제조하거나 수입하는 게 적발되면 최장 징역 4년에 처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 징역 4년까지.
네. 그럼 우리 정부는 어떻습니까? 사실 지난번 그 재활용 쓰레기 대란 이후에 뭔가 경각심은 더 커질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뭐 플라스틱 빨대 사용에 대해서 좀 심각성을 느끼고 있다고 보여지십니까?
네. 예, 지난번 재활용 사태의 가장 큰 교훈은 이제 우리가 이런 특히 이제 플라스틱 오염 문제에 대해서 전면적으로 이제 시스템을 개편하고 의식도 크게 바꿔야 되겠다는 것인데요.
네.
정부가 열심히 노력하고 있지만 아직 좀 부족한 것이 말씀드렸다시피 재활용법에 플라스틱 빨대가 관리 대상으로 지정되어 있지 않아서 사실상 통계도 없고요. 정확한 사용량이라든지 그리고 어떻게 처리되고 버려지는지에 대해서도 지금 정확한 파악이 안 돼 있습니다. 먼저 시급하게는 현황 조사를 하고 이후에 구체적인 대책을 세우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당장 사용하기 편하니까 우리가 플라스틱 일회용품 편하잖아요.
네.
그냥 쓰고 버리면 되니까 안일하게 생각해서 그냥 무방비하게 그냥 써왔는데 이게 나중에 이것 때문에 우리 환경이 파괴됐을 때 그걸 복구하는 사회적 비용이 더 크다라는 거를 개념적으로만 알고 있거든요.
그렇죠.
실질적으로는 어느 정도 비용이 더 든다고 봐요?
실제 환경 문제를 사람들이 자기 문제로 인식하는데 가장 큰 계기가 안전과 건강의 문제일 텐데요.
네.
플라스틱 문제는 지금 건강과 생명에 위협을 주는 문제이기 때문에 여기에 따른 사회적 비용은 미루 말할 수가 없고요. 현재 우리나라에 시판되고 있는 그 해산물들, 굴이나 조개라든지 새우까지에도 미세 플라스틱이 지금 검출되고 있는 상태이고요.
아. 네.
아까 이제 플라스틱 컵 사용량이 우리나라가 연간 한 270억 개로 세계 1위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전체 플라스틱 사용량, 1인당 사용량이 세계 1위입니다.
네.
이것은 좀 심하다고 봐야 되겠죠?
아.
그래서 지금 환경단체에서 뭐 빨대 사용의 심각성이라든지 아니면 플라스틱 일회용품에 대해서 여러 경고를 했을 것 같은데 정부에게 뭐 어떤 제언이나 경고를 구체적으로 한 적이 있으십니까?
예, 지난번 그 재활용 관련된 종합대책이 나왔을 때 가장 좀 중심적으로 말씀드렸던 것은 환경 문제를 정부 혼자서 해결할 수 없습니다.
네.
다양한 시민들의 자발적인 참여가 굉장히 바탕이 돼야 되는 것이고요. 시민들의 참여를 좀 활성화할 수 있는 방안들이 좀 더 나와줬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네.
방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제 빨대 같은 경우에는 현황 파악도 제대로 안 되는 상태이기 때문에 시급하게 현황을 파악하고 구체적인 대책을 수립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 일회용컵 사용 제한이 환경부 주도로 지금 이뤄지고 있는데 이게 글쎄요. 지금 말씀하시는 걸로 봐서는 하는 둥 마는 둥 지금 시행되는 거 아닌가라는 걱정이 드는데 파악해 보셨죠?
네. 네. 네, 전에도 좀 말씀드렸는데 이제 그 프랜차이즈 기업들과 MOU를 체결하고 환경부에서 그리고 일회용컵 사용 제한을 지금 시행하고 있는데 실제로 현장에서는 지켜지지 않는 경우들이 좀 많이 있고요.
네. 네. 네.
다음에 이제 좀 소규모 가게라든지 아니면 이제 1인 자영업자가 운영하는 점포에서는 이런 일회용컵 사용 제도가 아직도 정착되지 않은 것으로 좀 파악되고 있습니다.
네.
사실 이게 일회용 빨대, 플라스틱 사실 가게에서 많이 쓰이잖아요. 근데 업주들에게 물어보면 나름의 고충이 있을 법한 게 일단 손님들이 일회용품 달라고 하면 안 줄 수가 없다라는 거고
그렇죠.
네.
실제로 뭐 머그컵을 쓰게 되면은 일일이 다 씻어야 되면은 이게 그만큼 인력도 많이 들 수밖에 없는 거고 이런 고충들이 있단 말이죠.
네, 맞습니다.
예.
사실은 그러니까 불편한 거죠. 불편한 것인데 우리가 플라스틱 하면 이제 편리함, 또 가볍고 또 싸고요.
네.
그런데 이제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플라스틱 문제에 대해서 지구가 이제 플라스틱 행성이 된다는 말도 있고요. 현재 플라스틱 시대에 살고 있는데 이제는 우리가 불편을 감수해야 되는 시대가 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업주들도 마찬가지고 손님들도 마찬가지고 이런 좀 더 좀 불편하더라도 우리 그 건강과 안전 그리고 후세들을 위해서 플라스틱 사용을 자제하는 인식이 좀 더 확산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업주들 같은 경우는 당연히 불편하고 또 이것이 이제 물 사용이라든지 또는 이제 인건비 문제도 포함될 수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전체적으로 인식이 좀 개선될 필요가 있고 특히 고객들이 이제 우리 환경 문제를 고려하는 소비 생활을 실천하는 의식들이 확산되는 것이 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뭐 지자체마다 좀 다르긴 하지만 계도 기간을 가진 다음부터 그 다음부터는 이제 지키지 않으면 과태료를 물리겠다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앞서 이제 업주들의 고충 얘기하셨지만 고충을 이제 받아들일 때가 됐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셨거든요.
네. 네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계도 기간 동안 업주들이 그런 것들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정착시키려는 노력이 병행돼야 하는 거 아니겠어요?
네, 맞습니다.
새로운 제도가 시행되면?
정부 입장에서 고려할 수 있는 것은 이런 정책을 잘 따르는 업주들에게 인센티브를 제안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무엇보다도 저희 생각에는 이것이 어떤 계도나 지도나 또는 법적 강제도 중요하지만 시민들의 자발적인 참여가 우선돼야 되기 때문에 이런 문제의 심각성을 느끼는 많은 환경단체나 시민들이 이런 플라스틱 줄이기 활동에 보다 많은 참여를 유도할 수 있도록 하는 활동을 좀 더 열심히 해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이 플라스틱 빨대가 오늘 주요 신문들 보시면 상당히 비중 있게 다루고 있습니다. 한 일간지에서는 이 거북이의 코에서 이 사람이 쓰고 남은 이 빨대가 코에 박혀서 빼고 있을 때 이 피가 나는 그 장면, 고통스러워하는 거북이의 모습을 그 사진을 실었더라고요.
네, 네. 네, 재작년에 코스타리카 해안에 있었습니다.
네, 환경단체에서 이제 나오셨으니까
네.
네.
마지막으로 이 플라스틱 빨대 얼마나 우리 환경을 파괴하고 우리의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것인지 다시 한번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빨대가 얼마나 위험한 것인가는 아까 말씀드린 것 같고요.
네.
결국은 이것이 우리 땅에서, 다음에 우리 이제 해산물로, 또 공기 중에 미세 플라스틱으로 다시 우리 몸에 들어올 수 있고요. 이런 문제를 개선하기 위해서는 전체적으로 플라스틱, 특히 이제 포장 쓰레기를 줄이는 문제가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요즘 이제 유튜브에 보면 플라스틱 어택이라 그래서 대형 그 할인 매장에 가서 물건을 구매한 다음에 특히 이제 플라스틱 포장재를 현장에 버리고 오는 그 퍼포먼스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네.
제 생각에는 그 유통 매장들이 그런 어떤 시민들 공격의 대상이 되기보다는 자발적으로 포장재와 관련된 분리수거함을 매장마다 좀 설치해서 내용물만 가져가고 싶은 손님들이 내용물만 가져갈 수 있도록 하는 방안이 어떨까 하는 생각도 있고요. 매장에 장바구니를 들고 오는 사람들을 위한 계산대를 좀 더 많이 설치하는 것도 방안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정부나 다음에 사업자나 소비자가 모두 적이 아니고 환경 문제에 있어서는 협력해야 되는 주체들인 것이고요. 각자 서로 참여를 좀 더 활성화하고 아이디어를 모아서 이런 플라스틱을 줄이는 문제에 좀 더 서로 좀 열심히 노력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플라스틱 일회용품 안 쓰면 분명히 불편해지고 번거로운 게 많을 텐데 받아들여야 되는 시대가 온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저희도 좀 이제 플라스틱 빨대 사용, 네, 오늘부터
오늘 당장 자제해야죠.
지금 이대로 가면 2050년에는 바닷속의 물고기 수보다 플라스틱 수가 더 많아진다고 합니다.
시행하겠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더 이상 이제 외면할 문제가 아니고요. 우리 앞에서 플라스틱을 없애는 노력을 서로서로 열심히 좀 할 때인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최재성 사무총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